위반 건축물 되어 있는데, 어, 위반 건축물 되어 있었는데 다 표기 해제했습니다. 다 원상복구를 했습니다. 원상복구. 아, 원상복구를 했네요. 원래는 쪼개져 있었네요. 원, 원래는 쪼개져 있었고 원상복구를 해서 지금은 위반 건축물 등재가 안 돼 있고 아마 집이 아, 되게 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왕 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전소장이 대신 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어, 경매 부동산은요, 어, 거제시 옥포동에 위치한 어, 다가구 주택입니다. 원룸 건물입니다. 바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만 사천팔십이 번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은 팔월 십삼일입니다. 팔월 십삼일이고 어, 소재지는 경남 거제시 옥포동 오백이십팔의 팔 번지고요. 이따 지도상으로 위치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종류는 다가구주택 원룸입니다. 다가구주택이고 어, 감정가가 구억 이천사백육십육만 원 나오네요. 감정가가 감정가가 이렇게 나와서 한 번 유찰됐습니다. 한 번 유찰돼서 팔월 십삼일에 삼십 퍼센트 저감돼서 어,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어, 최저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어, 토지가 육십이 평, 토지가 조금 큰 편, 큰 편은 아닙니다. 큰 편은 아닌데 위치가 여기가 좋아요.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그리고 건물 연면적이 백삼십칠 평, 백삼십칠 평 나오는, 어, 건물입니다. 자, 계속 보시면, 자, 감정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감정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감정을 했고요. 자, 토지 보시면, 어, 육십이 평인데, 어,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위치가 좋은, 어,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한 원룸이라 보시면 되고, 거제 그 옥포시장, 옥포 국제시장까지 걸어서 한 이 분, 이 분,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하여튼 위치가 좋습니다. 위치가 좋은 육십이 평의 상업지역, 상업지역 건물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건물인데 일 층에 한 가구, 이 층에 두 가구, 삼 층에 두 가구, 사 층에 두 가구 해서 가구 수는 많지는 않습니다. 가구 수는 많지는 않은데, 어, 이게 전용 면적이 이제 서른아홉 평이니까 열다섯, 스무 평 정도 되겠죠. 가구당. 아마 넓은 투룸 아니면 쓰리룸, 어, 정도 되는, 하여튼 집 자체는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대신에 가구 수는 총 일곱 가구밖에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요렇게 해서, 어, 감정가가 구억 이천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옥포 국제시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건물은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건물이고, 자, 임차인 어, 있는데 아무튼 그 명도 외에, 명도 외에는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전혀 없습니다. 아, 전혀 없고, 자, 등기부 등본 보시면 건물 먼저 보시면 건물은 어, 이천십팔 년 유월에 어, 대출을 받았고요. 좀 늦게 받았네요. 늦게. 아, 이천십팔 년 유월에 받아서 그 밑으로는 전부 어, 소멸된다 보시면 되고, 자, 토지도 마찬가지 이천십팔 년 유월에 어, 토지 건물 공동으로 받았겠죠. 마찬가지 소멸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도 외에 어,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위치가 좋은 어, 다가구주택 원룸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건축물 대장 한번 보시면 어, 지금 가구수가 여섯 가구 나오죠. 여섯 가구 나오는데 실제로는 일곱 가구입니다. 실제로는 일곱 가구라서, 아, 여기, 아, 위반 건축물 되어 있네요. 위반 건축물. 음, 위반 건축물 되어 있는데, 어, 위반 건축물 되어 있었는데 다 표기 해제했습니다. 다 원상복구를 했습니다. 원상복구. 아, 원상복구를 했네요. 원래는 쪼개져 있었네요. 원, 원래는 쪼개져 있었고 원상복구를 해서 지금은 위반 건축물 등재가 안 돼 있고 아마 집이 아, 되게 클 것 같습니다. 각 호실당 한 스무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집이 클 것 같고, 자, 지도상 위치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거제시 옥포동, 예, 위치하고 있고요. 거제시 옥포동은 거제시청 기준 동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어, 대우조선해양하고 가깝습니다. 대우조선해양하고 가깝고, 어, 요 일대에서 구도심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아주동인데 아주동은 신도심이고 여기가 구도심이라 보시면 되고, 어, 해당 물건이 위치한 곳은 옥포 국제시장까지 어, 걸어서 삼 분이면, 자, 걸어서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어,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어, 빨간 부분, 요 빨간 부분이 전부 이렇게, 어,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상업지역에 위치한, 어, 세입자들이 선호할 만한, 어, 임차인 유치에 유리한, 어, 그런 곳에 그런 입지에, 어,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술집, 뭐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 하든 선호하는 지역에, 어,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지가 좋습니다. 어. 자, 그럼 바로 현장 임장 영상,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가 해당 경매 물건 어, 주변입니다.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옥포 국제시장입니다. 그래서 요 일대는 어, 상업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업지역. 그래서 땅이 작지만 어, 건폐율과 어, 용적률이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어, 다가구 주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에 식당, 어, 편의점, 뭐 시장, 병원, 은행 이런 편의시설들이 가까이 있는 어, 입지도 좋고 어, 구조도 잘 빠진 것 같은 어, 그런 다가구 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멀리 보이죠? 옥포국제시장. 음, 도보 이, 삼 분 거리면 일 분, 일 분 정도면 가겠네요. 일 분 정도면. 자, 좌측에 있는 건물이고요. 대림빌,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 명패는. 자, 사 층 건물이고 땅은 육십이 평으로 큰 평수는 아닌데 상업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 건폐율 용적률은 좋고요. 그리고 도시가스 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옥포동이 계속 도시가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 건물은 어, 도시가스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일 층에 한 가구, 저 안쪽은 창고고요. 어, 가구수가 좀 작습니다. 이, 삼, 사 층에 각각 두 가구씩 가구수가 좀 작은데, 아, 하여튼 구조는 잘 빠졌을 것 같습니다. 구조는. 자, 위반 건축물이 등재가 됐다가, 아, 다시 위반 건축물 원상복구를 했죠. 원상복구를 해서 현재는 두 가구로 돼 있고, 하여튼 집은 잘 빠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어, 벽, 벽하고 천장하고, 어, 상태 깨끗합니다. 어, 저기 타일이 떨어졌다든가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음, 내부 상태 좋아 보이고 아마 집도 잘 빠졌을 것 같고, 어, 입지로 봤을 때는 임차인 유치에 굉장히 유리한, 어, 그런, 어, 좋은 곳에, 어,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옥상 문이 잠겨서 확인을 못했고, 아무튼 지금 이제 한 번 유찰이 됐는데, 아, 한 번 정도 더 유찰을 시키고 나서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어, 집은 잘 빠졌을 것 같습니다. 잘 빠졌을 것 같고, 어, 사 층은 아마 복층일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복층일 확률이.
자, 거제시 옥포동에, 옥포동에 위치한, 어, 국, 옥포국제시장 근처에 위치한, 어, 입지 좋은, 어, 다가구주택 원룸 경매 물건 임장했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